안녕하세요. 네, 6주차 1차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그 녹화가 되고 있는지 확인 좀 하고요. 아, 예, 되고 있네요. 지금, 예, 여러분 지금 추석 연휴를 잘 보내시고 계신지요? 예. <laughs> 저는 뭐 어디 뭐 가질 않고 집에서만 계속 있어가지고, 예, 그런 뭐 재미는 별로 없었습니다. 예, 재미는 별로 없었고, 뭐 지금은 뭐 요새 뭐 코로나도 오늘은 좀 덜한데 지금 현재 일요일 새벽입니다. 일요일 날, 그러니까 토요일 날이 이제 12시가 넘어가지고 지금 일요일 지금 새벽 2시를 향하고 있네요. 그런데 어저께 말고 그저께인가요? 굉장히 많은 그 뭐죠? 그 코로나 확진자가 부산에 발생해가지고 굉장히 지금 걱정을 많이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저께죠. 그러니까 어저께는 조금 덜한데 빨리빨리 이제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도 이렇게 뭐라고 하죠? 그러니까 그 강의용 동영상 만드는 것이 새벽에 만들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좀 힘듭니다. 개인적으로. <laughs> 예. 예, 낮과 밤이 바뀌다 보니까 낮에는 자야 되는데 또 잠이 또 잘 안 와요. 또. 그래서 굉장히 헤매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주말에 보통 이제 녹화를 많이 하는데 주말은 진짜 저한테는 그냥 뭐라고 하죠? 힘든 그런 날입니다. 차라리 그냥 대면으로 이렇게 수업하는 게 훨씬 편하고, 예, 그렇게 되면 또 뭐 저절로 운동도 된다고 할까요? 예, 그리고 이제 뭐 일단 학교를 가고, 그죠? 학교를 가고, 그 다음에 막 왔다 갔다 하고 하다 보니까 저절로 운동도 되고, 활력도 좀 생기고, 그죠? 집에만 있다 보니까, 예, 좀 많이 좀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마음이 침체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도 계속 이렇게 집에만 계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같이 이제 힘내시기 바라고요. 예. 지난 시간에 했던 거가 우리가 내가 보니까 영상을 보니까 요 부분에서 저희가 이제 마무리한 것 같아요. 그쵸? 예, 그래서 6주차 강의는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기 보게 되면 결국 이제 지난번에 여러분 이제 그 조금만 좀 복습을 한다고 한다면 메인 함수에서, 예, 메인 함수에서 하는 게, 예, 그 miner Bob을 만들고요. miner를 만들죠. 광부를 만들죠. 그죠? 예, 광부 Bob을 만들고, 그 다음에 얘한테 하는 게 뭐예요? 이 그 miner Bob에, 이게 Bob이라고 합시다. 예, 객체를 Bob에 뭘 하죠? Bob에 업데이트 함수를 호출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계속 이제 루프를 돌면서 이제 호출하게 되겠죠. 그러면은 일단은 그 miner라고 하는 객체가 일단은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그죠? miner라는 객체 안에 얘가 뭘 하냐면은 state machine을 따로 만듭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에 state machine mp 뭐 state machine인가? 네, 이름은 좀 기억이 안 나는데, 예, state machine, 아, mp state machine이네요. 여기 있네요. 그죠? mp state machine이라는 파라메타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이 miner라는 애가 생성자에서 얘를 어떻게 하죠? 생성자에서 state machine을 하나 만들어요. 객체를. 그죠? 만들어서 이 포인터를 여기에다가 살짝, 예, 이렇게 지금 현재 여기 요거죠. 그죠? 예, 이렇게, 예, 설정을 해버립니다. 그래서 mp state machine은 이 state machine을 이라는 객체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예, 생각나시죠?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 업데이트를 하니까 여기 그 이 miner 객체의 업데이트를 얘가 호출했잖아요. 메인 함수에서. 그죠? 그럼 여기에 업데이트 함수가 있습니다. 업데이트 함수에서 하는 게 뭐였었죠? 바로 state machine의 업데이트 함수를 호출합니다. 그럼 state machine을 이렇게 이제 호출을 하게 되죠. 그죠? State machine의 업데이트를 호출합니다. 여기 업데이트 문에서는 예, 뭐 여러분 아시다시피 예, 두 가지를 일을 한다고 했었습니다. 아, 물론 여기 state machine이 갖고 있는 예, 여러 가지 파라미터가 있었죠. current state가 있었고 previous state도 있었고 그 다음에 지난번에 설명했던 global state도 있었습니다. Global state는 뭐를 implementation 하기 위해서 생겨났다고 했죠? 예를 들면은 Sims 게임 같은 경우에, 그죠? 예, 어떤 state, 어떤 상태이든지 간에 예를 들면은 화장실을 가고 싶은 거예요. 그죠? 그러면 화장실을 가기 위해서는 지난번에 얘기했지만은 모든 state, 예를 들어서 이제 광산이라든가, 그죠? 광산, 그 다음에 뭐 아니면 bank라든가 이런 데서 화장실 가고 싶냐 해서 조건 맞으면 화장실 갔다가, 화장실이라는 또 state도 분명히 있어야겠죠. 화장실 갔다가 다시 되돌아오고 또 bank도 마찬가지로 화장실 갔다가 되돌아오고, 그러니까 모든 state에 우리가 그때 당시에 만들었던 게 그 집도 있었고, 그죠? 홈도 있었죠. 그죠?
홈도 있었고, 그 다음에 광산도 있었고, bank도 있었고, 사롱도 있었는데 모든 state에 뭘 심어야 돼요? 화장실 가고 싶냐? 라고 다 모든 걸 체크하는 이 그 조건문들을 다 달아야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조금 불편하니까 차라리 그러지 말고 global state라고 하는 거를 만들어서 이 global state라는 걸 만들어서 여기서 이제 처리를 하자 하는 것이 지난주에 얘기였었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업데이트 문에서는 하는 게 뭐였었습니까? Global state가 있으면, global state가 있다는 얘기는 뭐예요? 글로벌 객체가 만들어져서 활동을 하게 되면 global 객체에 뭘 한다고요? Execution 함수를 호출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화장실 갈까 말까를 이제 체크하겠죠. 그다음에 두 번째 하는 게 뭐예요? 과거에 했던 것처럼 current state에 execution 함수를 호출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제 current state가 광산이다. 그러면은 광산의 state로 이제 가서 예, 그 객체로 가서 이제 여기서 이제 execution 함수를 호출하겠죠. 그럼 여기 execution 함수에서 어떤 일을 한다고 했습니까? 여기에는 내장된 룰이 있어서 내가 홈으로 가야 되는지 아니면 bank로 가야 되는지 사롱으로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change state를 한다고 했죠. 맞습니까? 예, change state를 합니다. 자, 근데 change state를 할 때 change state 함수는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지난번에는 miner라는 애가 갖고 있었는데, miner라는 객체가 갖고 있었는데 지금은 뭘로 바뀌었냐면 바로 state machine이 뭘 갖고 있어요? Change state도 갖고 있어요. Change state라고 하는 함수를 갖고 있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생각나시죠? 그래서 뭐 previous 상태를 예, 현재가 previous 상태죠. 그죠? Previous 상태를 현재 상태로 바꾸고 현재 상태를 새로운 저기 뭐죠? 상태로 바꾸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거 있었잖아요. 그죠? 이 change state를 예, 갖고 있는 애가 바로 예, 이 뭐죠? State machine이라는 객체에 갖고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 그러니까 뭐 한 가지로 얘기해 들어볼게요. 그러면 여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bank라고 합시다. 여러분, 뭐 특별하게 뭐 이유는 없습니다. 내가 bank로 선정한 이유는 그냥 bank라고 합시다. Bank에서 예, 아, 여기죠. 예. 야, 자, bank라고 있다고 합시다. Bank에서 이게 bank예요. Bank라는 state 상태예요. 그죠? Bank에 이제 보면은 이제 execution도 있고 엔터도 있고 exit도 있고 하는 함수를 분명히 갖고 있을 겁니다. 이제 우리는 현재 execution 함수를 우리가 이제 그 포커스를 두고 있는데 여기에서 내가 change state를 하고 싶어요.
예, 금이 이제 뭐 꽉 찼으면 이제 집에 가거나 아니면 광산으로 가야 되잖아요. 그죠? Change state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change state를 어느 객체의 change state를 호출해야 됩니까? 바로 요 state machine의 change state 함수를 호출해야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이 메인 함수에서 밥이라고 하는 miner 광부 한 사람을 하나를 만들었으면 뭐 전혀 문제가 없는데 여러 명을 만들었어요. 뭐 탐도 만들었고 그다음에 브라운도 만들었고, 뭐 브라운이면 좀 똑같이 B로 시작하나? 뭐가 있니? 탐, 뭐 탐스라고 할까요? <laughs> 탐스도 아무튼 뭐 이런 세 개를 만들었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 밥이라고 하는 애가 지금 현재 만들어졌어요. 이게 밥이에요. 그러면 밥은 분명히 밥 자체의 state machine을 갖고 있겠죠. 그쵸? 그 다음에 탐이라고 하는 애는 탐이 만들어졌죠. 메인 함수에 의해서 탐도 광부예요. 그죠? 그러니까 똑같이 miner라고 하는 객체 타입으로 만들겠죠. 이름만 탐이에요. 탐인도 마찬가지로 state machine이라는 객체는 지가 갖고 있어요. 스스로가. 여기 state machine. 그러니까 탐이 갖고 있는 state machine과 밥이 갖고 있는 state machine 서로 달라요. 그죠? 다르죠? 그죠? 각각 하나씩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 state는, 자, 이 bank state는 그러면 이 state machine의 change state를 호출해야 되느냐, 이 state machine의 change state 함수를 호출해야 되느냐, 헷갈리죠. 그래서 여기 execution 함수를 보시게 되면 항상 뭐가 따라옵니까? 여기에 예, 이 소유주, 이 밥이냐 탐이냐의 이 객체의 포인터 값이 분명히 파라미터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이너 타입의 포인터가 들어가게 되겠죠. 그죠? 뭐 예를 들어서 뭐 T라고 할까요? 예. 그러면 자, 그러면 밥이면 이 T는 밥을 가리키는 거겠죠? 그러면 밥의 뭘 가리켜야 돼, 뭐를 써야 됩니까? State machine, 그죠? State machine. 아까 여기 state machine은 어디에 저장되어 있습니까? M underbar P state machine 하는 파라미터에 들어가 있죠? M underbar P state machine, 그죠? 요게 들어가 있다. 요게 가리키는 애가 뭐예요? 바로 요, 뭐, 밥의 뭐죠? State machine이잖아요. 이거의 뭐예요? Change state를 함수로 호출해야 될 겁니다. 만약에 이게 탐이라고 한다면 요 t는 예, 그러니까 저 bank의 execution에 예, 여기 파라미터로 들어오는 여기 t는 마이너 타입의 포인터죠. 분명히 탐 객체를 가리킬 거고요. 그렇게 되면 이거는 또 여기서의 그 change state가 발생하게 된다면 탐이라고 하는 광부의 예, state 소유하고 있는 state machine의 change state를 또 호출해야 되잖아요. 그럴 경우도 마찬가지로 예, 이 t는 분명히 요 탐을 가리키겠죠. 예, 탐의 예, state machine, 그러니까 mp state machine이겠죠. mp state machine의 change state를 호출해야 됩니다. 그렇죠. 맞죠? 자, 이거를 조금 더 요 change state 하기 전에 이것을 조금 더 편하게 우리 글자 뭐 좀 치려면 되게 이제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로 만들어 주는 것이 바로 get FSM, get 예, FSM, FSM은 뭐 final state machine이겠죠. 그죠? 예, get FSM이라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get FSM을 호출하게 되면 해당되는 예, 바로 여기 마이너, 그죠? 포인터를 return하게 되는데 얘는 바로 MP state machine, 즉 본인이 갖고 있는, 본인 객체가 갖고 있는 MP state machine이 뭡니까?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state machine이라는 얘기겠죠. 그죠? 본인이 소유하고 있는 state machine을 return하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이제 앞으로 bank니 뭐 마이너 저 뭐죠? 홈이니 아니면은 사롱이니 할 것 없이 내가 execution 함수에서 change state를 하고 싶다 할 때는 뭘 하면 됩니까? Get FSM을 get FSM이라는 함수를 호출하게 되면 얘가 뭘 return하죠? 바로 예, state machine의 포인터 값을 return하게 되죠. 그러면 여기의 뭐 하면 됩니까? change state 이라는 함수를 호출하게 되면 되죠. 그래서 앞으로 get FSM을 계속해서 많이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런 필요성에 의해서 get FSM을 우리가 하나 따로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자, 그러면 요거는 다시 한번 뭐 우리가 프로그램을 보면서 우리가 설명을 계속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게 개선된 그 형태죠. 그러니까 왜 개선이 됐는지 다시 한번 설명한다면 바로 예, 화장실 가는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죠? 화장실 가는 것 때문에 예, global state를 우리 하나 더 두었습니다. 과거에는 마이너에서 이 마이너라는 그 저기서 클래스에서, 그죠? 여기에 그 current state 뭐 이런 것들을 다 갖고 있었는데 change state도 다 여기 있었습니다. 그죠? 그래, 여기 있었는데 이제는 얘가 소유하는 state machine을 하나 짠 만들어 가지고, 그죠? 마이너의 생성자에 보면은 state machine 하나 만듭니다. 만들어서 여기 이 state machine이 뭘 갖고 있어요? 바로 예, change state, update 이런 것들을 다 갖고 있습니다.
그쵸? 예, 그래서 업데이트에서 하는 일은 뭐냐면은 예, 바로 global state의 execute 함수를 요 오너는 뭐겠습니까? 이게 브라운, 예, 탐이냐 아니면 밥이냐 이런 거겠죠. 그죠? 마이너 포인터 중에서도, 그죠? 예, 그렇게 해서 반드시 이게 있어야 돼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예, 객체의 포인터를 파라메타로 하는 execute 함수를 1번 global state가 있으면 이걸 먼저 실행을 하고 여기에 이제 뭐 화장실 갈래? 화장실에 안 가? 안 가도 돼? 그러면은 요 1번은 이제 패스 되겠죠. 그럼 2번이 뭐죠? 현재 상태의 예, execute 함수를 호출하게 됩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하는 것이 이제 업데이트 함수고 change state는 지난번에도 했지만은 예, previous state에다가 새로운 현재 state를 저장하고 뭐 이런 것들을 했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revert to previous state는 어떻게 됩니까? 다시 옛날 state로 돌아가는 겁니다. 저장되어 있는 옛날 state로. 자, 이게 이제 state machine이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로운 거는 이제 마이너에서 하는 거는 예, 바로 state machine을 하나 만든다. 이 state machine은 과거에 예, state를 우리가 갖고 있고 여기 이렇게 지금 현재 보니까 뭔가 화살표가 많아요. 그죠? 예, 그래서 요거를 좀 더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렇게 삼각형으로 예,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뭐라고 했죠? 요거는 상속입니다. 상속. 그쵸? 상속인데 그럼 누가 아버지고 누가 자식이겠어요? 얘가 아버지예요. 얘가 자식이고. 그죠? 여기도 어떤 관계입니까? 얘가 아버지고 얘가 예, 자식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 자식 입장에서 아버지가 누구야? 그러면 얘예요. 이런 얘기죠. 그럼 화살표 방향 그렇습니다. 그쵸? 그 다음에 여러분이 좀 주목하셔야 될 게 뭐냐면 뭐 요거는 뭐 설명이라고 지난번에 설명을 했죠. 그죠? 예, 설명인데 요 두 개가 있어요. 그죠? 근데 요거는 지난번에 살짝 설명한 것 같습니다. 둘 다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강한 어떤 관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는 내가 무슨 관계라고 했냐면 지금 다이아몬드인데 하나는 색칠이 되어 있고 하나는 예, 속이 비어 있죠. 다이아몬드인데 얘는 뭐라고 했습니까? 그 캐리어, 프로토스의 캐리어라고 하는 그 애가 있는데 intercept인가요? 뭐 새 같은 게 있잖아, 왜 그지? 그래서 캐리어가 만드는 순간에 뭐가 만들어지죠? 예, intercept도 만들어지고 캐리어가 없어지면 intercept도 없어집니다. 이런 관계를 바로 다이아몬드 새까맣게 칠한 겁니다. 자, 우리가 요거를 프로그램에서 보신다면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마이너가 생성자에서 뭘 합니까? State machine을 만들죠. 그죠? 만들고 np State machine이라고 하는 파라미터에다가 예, 저장을 하게 됩니다. 객체 파라미터를, 그죠? 만들어서, 그죠? 맞죠? 예. 그 다음에 이제 miner가 예, 없어지게 될 때는 또 요 얘를 자기가 파괴합니다. 그러니까 캐리어가 생성되면, 프로토스의 캐리어가 생성되면 interceptor가 저절로 예, 만들어지고 또 캐리어가 죽으면 어떻다고요? Interceptor도 예, 죽습니다. 그렇죠? 다시 말해서 생사고락을 같이 하는 거죠. Miner가 생성되면 state machine도 생성되고 miner가 없어지면 state machine도 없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 관계는 뭐라고 했습니까? 이 속이 빈 다이아몬드는 바로 factory 어떻게 생겼지? Factory 이렇게 생겼나요? 예, 미안합니다. 내가 그림을 잘 하고 여기 뭐 하나 이렇게 add-on으로 하나 만들어졌죠. 그래서 factory하고 예, factory에 보통 저기 뭐야 탱크도 나오고 뭐 vulture도 나오고 그냥 뭐가 나오냐 여기서 예? 골리앗이 나오던가 뭔가 있었죠, 그죠? 아, 하도 오래돼가지고. 예, 그래서 이런 건데 예, add-on 같은 경우에는 예, 뭐 예를 들어서 뭐 탱크 같은 경우는 siege mode 뭐 개발하고 막 이런 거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예, 그래서 이거는 뭐 반드시 factory를 만든다고 해서 반드시 이게 만들어지는 건 아니고요. 만들 수 있는 거죠. Add-on을. 그죠? 그죠? 그 다음에 factory를 내가 예, 띄웠습니다. 공중으로 띄웠습니다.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Add-on이 같이 따라 움직이는가요? 아니죠. Add-on은 가만히 있습니다. 즉 분리가 가능하죠. 즉 얘가 없어지더라도, 즉 factory가 없어지더라도 어떻습니까? Add-on은 남아 있어요. 맞죠? 그러니까 생사고락을 얘가 같이 하는 건 아닙니다. 그럴 때는 요렇게 된다 이거죠. 하지만 둘 다 다 뭐예요? 캐리어가 있으면 interceptor가 있던 이런 어떤 결합의 같은 구성원의 어떤 요소가 되죠. 얘도 factory하고 add-on하고 같은 구성원이죠. 그죠? 맞습니까? 예, 이런 형태를 이루지만 예, 이렇게 진하게 예, 다이아몬드로 되어 있는 것은 생사고락을 같이 한다. 예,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속이 비었다고 할까? 아무튼 하얀 색깔의 다이아몬드는 예, 반드시 state machine이 없어진다고 해서 state가 없어지는 것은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요것만 가지고도 우리가 많은 것들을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예, 메인 함수에서 좀 정리를 해보면 예, miner Bob을 만들죠. 그죠? 그 다음에 뭐 한다고 했죠? Bob에 업데이트 함수를 호출하게 되죠. 그럼 업데이트 함수를 호출합니다. 그죠? 업데이트 함수를 호출하게 되면 뭐가 실행됩니까? State machine의 업데이트 함수를 호출하게 됩니다. 즉, 자신이 보유하고 있는 state machine의 업데이트 함수를 호출합니다. 그러면 state machine의 업데이트 함수가 호출되면 얘는 뭐 하죠? 둘 중에 하나. 아, 둘 중에 하나가 아니라 두 개 다 실행하죠. Global state가 있느냐? 있으면 execute 함수를 호출하고 current state가 있느냐? 이제 처음에는 이제 zip으로 되어 있잖아요. 판자촌, 판자 zip으로 되어 있죠.
Current state가 있느냐? 있으면 execute 함수를 호출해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맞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게 홈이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current state home이다 그러면 home의 execute 함수를 호출해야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예, 여기 바로 어떤 게 홈이지? 아, 이건 여기 있네요. 여기 홈이죠. 그죠? 얘의 예, execute 함수를 호출하게 됩니다. 그쵸? 맞습니까? 그래서 state를 이렇게 상속받아서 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또 지난번에 설명을 드렸습니다. 하나 추가되는 게 뭐예요? 바로 global state가 하나 추가되었습니다. 예, 다른 거하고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여기 원래는 이게 global state가 요 밑에 칸에 요 옆에 있어야겠는데 칸이 이제 모자라니까 여기다가 이제 만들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사롱이라든가 홈이라든가 bank라든가 광산과 똑같은 위치에서 global state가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이렇게 좀 되어 있습니다. 자, 요 정도 가지고 예, 설명을 좀 드렸고요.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그러면 뭐가 더 좋냐? 이제 드디어 이런 형태를 통해서 엘사라고 하는 miner 광부의 와이프를 만듭니다. 그죠? 예, 와이프를 만들어요. 그러니까 광부가 있고 miner가 있고 예, 뭐 이게 밥이 일단 우리는 밥을 하나 만들 겁니다. 그죠? 밥을 만들고 그다음에 이 와이프인 엘사를 만듭니다. 엘사. 그러면 분명히 엘사도 똑같이 miner처럼 행동하는 게 아니란 얘기입니다. Miner는 뭐 광산도 갔다가 뭐 은행도 갔다 사이롱도 하는데 엘사는 항상 주구장창 집에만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제 얘가 하는 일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화장실 가는 거. 10, 예, 10분의 1 확률로 갑니다. 물론 랜덤하게, 그죠? 랜덤하게 10분의 1 확률로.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예요? 집안일을 합니다. 뭐 집안일은 여러 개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하나가 뭐냐면, 예, 바닥을 닦는 거하고 또 하나는 설거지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예, 잠자리 준비하는 거, 예, 침대를 정리하는 거겠죠. 예, 이렇게 이제 현재 이 프로그램에서는 좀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는 엘사. 그러니까 이 두 개가 동시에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메인 함수에서는 어떻게 돼야 됩니까? 예상컨대 예, miner 밥도 만들어야 되고, 그죠? 밥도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miner's wife인 엘사를 또 만들어야 되고. 네, 갑자기 <laughs> 모기가 들어와가지고 미안합니다. 모기를 못 잡았어 아직.
이 조그만 방에 모기가 어떻게 들어오지? 마치 그 벽을 뚫고 오는 것처럼 문 쪽으로 들어오나? 들어올 데가 없는데 들어왔습니다. 자, 여하튼 간에 이렇게 이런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한번 프로그램을 보면서 하고 싶은데 일단 다음 파워포인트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그 엘사가 하는 겁니다. 엘사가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광부의 와이프죠. 그래서 얘가 하는 일은 예, 집안일 하는 거하고 화장실 가는 거하고, 화장실 갔다가 다시 집안일로 되돌아옵니다. 그죠? 예, 이전 상태로 복귀한다고 되어 있죠. 자, 요거를 지금 간단하지만 이렇게 두 개가 돌아갑니다. 그래서 miner Bob하고 엘사하고 두 개를 이제 업데이트문을 메인 함수에서 호출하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마이너, 그러면 이제 여러분 이제 예상컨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main에서 예, miner Bob하고 miner, 그러니까 밥이라고 할게요, 그냥 밥하고 그 다음에 엘사를 만듭니다. 그죠? 엘사를 만들어요. 그죠? 예, 만듭니다. 그 다음에 Bob점 예, 업데이트문을 돌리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엘사 점 업데이트문을 돌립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뭐, 이게 루프로 돌아가겠죠. 그러면 밥하고 엘사가 분명히 객체가 만들어지고요. 얘들은 각각 자신의 state machine을 만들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Bob에 업데이트문을 호출하게 되면, 누가 메인 함수에서 호출하게 되면 얘는 요 state machine에 예, 업데이트문을 호출하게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얘가 global state가 있으면 global state의 execution 함수. 만약에 예, global state 그 다음에 이제 예, current state가 있으면 current state의 execution 함수를 호출하면서 이제 스타트가 되는 거죠. 엘사도 마찬가지로 업데이트 함수에서 예, 이제 업데이트 함수는 메인에서 부르겠죠. 그럼 얘가 지가 만든 state machine의 업데이트 함수를 호출하게 되고, 얘도 마찬가지로 global state가 있으면 global state의 execution 함수를 호출하고, 그 다음에 아니면 current state의 execution 함수를 호출하죠. 자, 그러면 자, 아까 여기 화장실 가기로 했잖아요. 화장실 가는 것이 10분의 1 확률이라고 했으니까 global state에서 하는 일이 뭐겠습니까? 화장실 가는 조건만 체크하면 되죠. 그죠? 화장실 가는 조건만 체크하고 만약에 화장실을 가게 된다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화장실로 change state 하게 되고, 그죠? change state 하게 되면 화장실에서 화장실 다 끝나게 되면 무조건 얘는 어떻게 되죠? previous state로 전 단계 전 상태로 들어오겠죠. 그죠? 그 다음에 그게 끝나게 되면 예, 바로 current state로 오게 되면 current state는 다 뭐예요? 집안일을 하는 겁니다. 그죠? 집안일 하는 거 아주 심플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프로그램이 이제 되어 있을 겁니다. 요거를 우리가 이제 2차시 때 예, 다음 시간에 우리가 프로그램을 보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